모아 주신 적 있으세요? 나오신 적 처음이에요? 처음이시구나. 와, 좋습니다. 그러면 우리 한 가족이 함께 응원하는 우리 선수 응원 한번 보고 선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네 분이서 상의하신 다음에, 아, 응원, 나 롯데 응원 안 할 거예요, 큰아들. 큰아들 롯데 응원 안 해요? 좋아요. 그러면 삼성 응원가 틀어드릴게요. 아, 삼성은 더 안 해요? 네. 그럼 삼성 하실래요? 롯데 하실래요? 아, 나승엽, 나승엽. 나승엽 선수 한번 갈까요? 좋습니다. 그러면 나승엽 선수 우리 작은 아들 일어났는데 형은 같이 하실 거예요? 안 하실 거예요? 아, 형 안 해. 아, 그러면 선물이 반으로 줄어드는데 어떡하죠? 우리 형. 그래도 안 해. 선물 필요 없어요? 아, 선물 필요 없어요. 아, 또 아빠가 굉장히 능력자신가 보다. <laughs> 선물 필요 없이 아빠한테 얘기하면 다 나오는구나. 알겠어요. 그러면 우리 작은 아들이 같이 할게요. 작은 아들 우리 나승엽 선수 응원할 건데 엄마랑 같이 할래요? 아빠랑 같이 하실래요? 아니면 둘 다 같이 할래요? 어떻게? 엄마 1번, 아빠 2번, 두 분 다 같이 3번. 우리 아들 몇 번이에요? 몇 번? 아, 세 분이서 같이? 좋습니다. 세 분이서 같이. 자, 세 분이서 같이 할 건데 우리 큰아들 마지막으로 물어볼게요. 혹시 안 합니까, 응원? 자, 큰아들 응원 안 해요? 해요? 안 해요? 네, 안 해요. <laughs> 아, 좋아요. 괜찮아요. 네, 본인의 의견을 100% 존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그러면 우리 작은 아들과 엄마 아빠가 응원하는 나승엽 선수의 응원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이언츠 3번 타자 나승엽. 자이언츠 나승엽 세리라 안타 안타. 후! 후! 한 번 더! 자이언츠 나승엽. 와, 이야, 우리 작은 아들 잘해요. 와, 와, 잘했습니다. 멋진 응원으로 함께해 주신 우리 가족들께 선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히어로 플레이파크 상품권 전해드릴게요. 일루 응원단상으로 오시면.